류마티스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은 손가락, 발가락과 같은 작은 관절을 다발성으로 침범하는 염증성 관절염으로 관절이 붓고 열이 나고 움직일 때 통증이 발생합니다. 대부분 왼쪽과 오른쪽 양쪽으로 대칭적으로 발생하고 손가락과 발가락 이외에는 손목, 팔꿈치, 무릎, 엉치관절, 발목관절도 잘 침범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을 초기에 잘 치료하지 못하면 관절이 변형되어 장애를 초래할 수 있는데, 대표적인 손의 변형으로는 백조의 목과 같이 손가락이 휘는 백조목 변형과 반대로 손가락이 휘는 단추구멍 변형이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류마티스 인자 또는 항씨씨피 항체라는 자가항체가 많은 경우 나타나게 되는데, 이런 경우를 혈청 양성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자가항체가 없어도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진단할 수 있는데, 이때는 혈청 음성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합니다. 많은 수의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에서 류마티스 인자나 항씨씨피 항체가 양성으로 나옵니다. 하지만 류마티스 관절염이 없는데도 이런 인자가 양성으로 나올 수 있는데, 이러한 경우를 류마티스 인자가 가짜로 나타나는 위양성이라고 부르며, 우리나라에서는 비형 간염 항원을 보균하고 있거나 만성 비형 또는 씨형 간염이 있는 경우에 많이 나타납니다. 이천십 년에 나온 새로운 류마티스 관절염 분류 기준에 따르면 다발성으로 여러 관절에서 관절이 붓고 아픈 관절염이 있고 류마티스 인자나 항씨씨피 항체가 양성으로 나오며 염증 수치가 높고 아픈 기간이 육 주 이상인 경우 해당 점수를 따져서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진단하게 됩니다. 염증 수치는 적혈구의 침강 속도를 보는 이에스알과 C 반응 단백으로 염증이나 조직 손상이 있을 때 증가하는 씨알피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방사선 사진을 촬영했을 때 뼈의 모서리에 벌레가 파먹은 것과 같은 골미란이 보일 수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치료는 약물요법이 중심을 이루는데, 관절에 발생한 염증을 줄이고 뼈의 손상을 막고 통증을 감소시키기 위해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 소염 진통제, 코르티코 스테로이드 등 다양한 약물을 사용하게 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에는 전통적으로 사용해오던 항류마티스 약제 외에 항티엔에프 억제제와 같은 생물학적 제제로 다양한 주사 치료제가 사용되고 있으며, 최근에는 먹는 약 형태의 생물학적 제제도 개발되어 있습니다.
관절 연골이나 뼈가 손상되기 전에 빨리 치료를 시작하면 관절이 손상되는 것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 유럽 류마티스 학회의 치료 권고안에서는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진단되면 가능한 빨리 항류마티스 약제를 사용할 것을 첫 번째로 권하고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에서는 관절염 염증이 만성적으로 계속 나타나기 때문에 계속 약물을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드물게 관절의 염증이 가라앉은 상태에서 호전된 상태가 지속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환자와 의사가 잘 상의하여 약물을 중단해 볼 수도 있습니다.